JP모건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십구로 인해 사상 처음으로 배당을 중단할 수 있다고 밝혔다. 육 일 현지 시간 파이낸셜 타임스 에프티는 제이미 다이먼 JP모건 체이스 최고 경영자 씨이오가 이 같은 내용의 서한을 주주들에게 보냈다고. JP모건은 지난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에도 배당금을 지급했다. 다이먼 씨이오는 JP모건이 코로나십구 위기에 면역이 되지 않았다며 수십억 달러의 추가 신용 손실에 노출돼 있다고 밝혔. 그는 미국 경제가 이 사분기에 삼십오가량 위축되고 실업률이 십사에 달하는 것이 극도로 부정적인 시나리오라며 이 경우에 이사회가 배당 중단을 고려할 수 있다고 말했다. 골드만삭스는 이 사분기 미국 경제가 삼십사 위축될 수 있다고 전망했으며 모건 스탠리는 삼십팔 감소할 수 있다고 추정한 상태다. 지난달 미국의 실업률은 사 점 사를 기록했. 다이먼 씨이오는 이천이십 년 수익이 의미 있게 감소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덧붙였다. 김연아 기자 요너서데일리 캄 저작권자 서울경제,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.